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오늘 정다원 원장님 오셨는데요. 일단 간단하게 인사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부상담사 정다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우리 정다원 원장님은 이제 부부 상담 전문가로서 수많은 그 부부 갈등으로 고민하고 이제 힘들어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해결책을 주시고 또 함께 해주셨는데요.
네네. 네.
이제 제가 소장하고 있는 <laughs> 우리 책, 그리고 또 카카오 페이지에서 연재하고 있는 게 굉장히 많은 분들 보고 계시더라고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네네네. 맞아요.
제목이 뭐였죠?
제목이 오늘부터 며느라기를 파업합니다라는 제목을 갖고 있습니다.
제목부터 너무 와닿아.
<laughs> 엄청 좋아하세요.
보는 사람이 51,406명.
어우, 네.
역시.
그 사이 많이 늘었네요.
그러니까요. 아니, 저도 원장님이랑 종종 말씀을 나눠보면은 이게 내공도 내공이지만 굉장히 말씀을 이렇게 잘, 이렇게 쉽게 풀어서 해주시는 게 있잖아요.
네네. 아, 아, 네네네네.
이게 또 여기에서 딱 드러나는 것 같고.
음,
우리 원장님은 또 그것도 궁금하더라고요. 이런 부부 상담을 하게 된 계기라든지 이런 게 혹시 있으신지 어떠실까요?
음, 음. 아, 네, 맞아요. 저는 실은 그 심리를 전공하거나 특별히 심리 공부를 하게 된 계기가 있어요. 제가 하던 일들은 워낙 다른 일이었는데 저는 결혼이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결혼해보니까 내 마음대로 되는 것도 없고 또 제가 의도치 않게 며느리를 하려고 결혼하진 않잖아요, 보편적으로.
네. 그쵸.
그냥 남편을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결혼을 하는데 막상 며느리라는 의무가 저에게 되게 무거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과정들을 조금 겪으면서 마음이 되게 힘들었어요. 그리고 어느 날 제가 화가 나 있는 제 자신을 발견하게 됐던 것 같아요. 마음이 항상 화가 나 있다 보니까 이게 저 혼자만 화가 나 있으면 괜찮은데 아이들에게 전달되는 게 굉장히 컸어요. 그래서 아, 아이들에게 내가 이렇게 대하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 이제 심리 쪽으로 공부를 하게 됐습니다.
아, 네.
그래서 심리 상담, 성향, 심리 치료, 최면 치료 이런 걸 공부를 하면서 제 자신이 되게 많이 극복하게 되었고 그때 당시 저희 아이들이 청소년 시기를 맞이하고 있어서 제가 제일 먼저 첫 번째 하게 된 거는 청소년 상담이었어요. 청소년 상담을 막상 하다 보니까 제가 느낀 건 청소년은 다 정상이다 <laughs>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아이들이 뭔가 불건강한 마음을 갖고 있다면 그거는 부모들이 준 영향이 굉장히 크다는 걸 느끼게 됐고 또 저도 마찬가지로 저희 아이와 갈등을 할 때 제가 아이를 위해서 한다는 많은 행동들이 아이를 위한 게 아닐 때도 있었다라는 걸 나중에 깨닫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아, 부부를 케어하는 게 아이들을 건강하게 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원래는 청소년 상담을 하다가 부부 상담을 시작한 지는 한 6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음,
지금 방금 말씀드린 그런 내용들은 제가 상담을 하면서 정말 많이 느끼는 것 중에 하나예요. 아, 정말 아이들이 건강하게 크기 위해서는 부부가 건강해야 되겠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런 책도 쓰고 뭔가 방송에서 나가서 뭔가 이야기 나누고 이런 것들은 정말 우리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많은 부부들이 건강하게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집필도 하고 <laughs> 방송도 나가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아, 그러니까요. 원장님께서 개인적으로 겪었던 힘든 상황을 정말 돌파를 하시면서, 그걸 바탕으로 다른 또 많은 분들에게도 도움을 드리고, 그게 한 개인, 한 가정, 뭐, 나아가 뭐 한 사회를 건강하게 만드는 그런 의미 있는 일을 해주고 계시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예, 예. 네네. 네네. 그렇죠. 예.
아, 그러면 저도 사실 이제 이혼 상담을 늘 하는 이혼 전문 변호사이다 보니까 결국에는 부부 갈등의 어려움을 겪고 겪다가 해결이 안 돼서 이제 이혼을 결심하고 오신 거거든요.
네네. 그러시죠. 네네네.
뭐 그 시작이 뭐 고부 갈등일 수도 있고 등등. 그래서 저도 이제 종종 안타까워요. 아까 말씀하시기를 뭐 며느리가 되려고 <laughs> 어, 결혼을 한 건 아닌데 이 막상 부딪혀보니 참 다른 현실.
네. 맞아요. 예. 아, 엄청나죠.
너무 막막하고 막다른 길, 그 답답함을 느낄 때 만일 어떻게 해결을 했으면 현명하게 대처할 수도 있었을 수도 있을 텐데, 그렇죠?
네네. 음? 네네, 맞아요. 예.
그런 좀 사례를 한번 들어보고 싶은 게 있을까요?
사례 어마어마하죠. 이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얘기를 해줘야 될지 모를 정도로 사례는 많지만, 이제 그 평균적으로 제일 많은 사례들을 좀 얘기해드리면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laughs> 어, 예,
요즘 결혼을 하게 되면은 워낙 집값이 비싸졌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부모님들의 도움 없이 결혼하기 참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기도 하고, 또 막상 결혼을 할 때 예전에는 남편이 집을 하고, 남자가 집을 하고 여자는 살림을 챙겨오는 정도의 그런 결혼을 했다면, 요즘 같은 경우는 반반 결혼을 많이 합니다.
음, 예, 음, 음,
그럼 반반이라고 얘기하면 집도 반반하고 뭔가 혼수도 반반하고 모든 것들을 반반해요.
음,
그럼 막상 결혼을 했을 때 집안일이라든가 행사도 반반해야 돼요?
음.
안 해야 돼요?
그러니까 당연히 반반? <laughs> 예, 예, 음,
아, 당연하잖아요. 그쵸? 당연한데 그런 당연한 일이 현실에는 잘 이루어지지 않는 거죠. 막상 결혼을 하게 되면 우리 시어머니들께서 며느리 도리를 요구하십니다.
음, 아이고,
자, 결혼을 시작할 때는 반반 결혼해서 현재 아주 신세대 시어머니시고, 결혼이 딱 끝나고 난 그 순간부터, 결혼이 시작되는 그 순간부터는 다시 예전 시어머니가 되십니다. 조선시대 시어머니. 그래서 며느리에게 도리를 요구하고 며느리에게 제일 많이 요구하는 게 뭐냐면 전화 스트레스.
음, 음, 아, 예,
어마어마합니다. 안부 전화를 해라. 그래서 제가, 아, 그래, 안부 전화. 어른이, 그래, 나도 결혼했으니까 어머니한테 안부 전화 드리는 게 뭐 그렇게 어렵겠어.
그래도 조금 불편하잖아요. 제가 뭐 남편 하나 만났지 이분하고 얼마나 인연이 있어서 어머니하고 어머니 어머니는 해도 막상 전화하면 할 얘기 있어요, 없어요? 할 얘기 뭐 있어?
<laughs> 무슨 말을 하면서 몇 분을 채울 것인가.
뭐 어머니 뭐 드셨어요? 뭐 했어요? 네, 저희는 잘 먹었습니다. 이렇게 좋은 화기애애하게 끝나면 좋은데 우리 어머님들이 또 이 전화로 그냥 좋은 말, 아 그래 고맙다, 전화해줘서 고맙다, 이렇게 얘기하고 딱 끝나면 얼마나 깔끔하고 좋습니까, 그죠? 근데 우리 시어머니들이 보편적으로 그 전화에서 그렇게 깔끔하게 끝나지 않습니다.
아이고, 음,
<laughs> 그래, 니들은 뭐 먹었냐? 우리 아들은 뭐 해 먹었냐?
아이고,
아침에 잘 챙겨서 보냈냐? 청소는 했니? 아유, 전화 좀 자주 하지. 저는 큰 맘 먹고 일주일에 한 번씩 전화드렸는데 전화 자주 하라고 해요.
아고, 예,
<laughs> 그리고 약간 더 꼬여있는 경우들은 이렇게 말투를 하기도 하죠. 아유, 네 목소리 진짜 듣기 어렵다.
아이고.
<laughs> 그럼 뭔가 전화했을 때 그런 불편함들이 생기면서 전화에 대한 스트레스가 커지기 시작하죠.
음, 음, 그러니까요.
그럼 이걸 또 누구한테 얘기해야 돼요?
남편?
그렇죠.
<laughs> 딩동댕.
<laughs> 남편한테 당연히 얘기해야 되겠죠.
예.
아, 너희 엄마하고 전화하는 거 불편해. 어머니랑 전화하는 거 너무 힘들어. 나 전화 안 하게 네가 좀 얘기 좀 해줘봐. 그럼 이 남편들이 훌륭한 남편들과 또 훌륭하지 않은 남편들로 나뉘어져요. 그죠?
남편 역할 중요하죠.
남편 역할 굉장히 중요하죠.
예.
남편이 다 해요. 솔직히 얘기하면 어떻게 보면 이 문제에서 결과는 남편이 어떻게 하느냐에서 다 끝날 수 있죠.
어. 아, 맞네요. 그 사이에서 남편의 현명한 대처법은? 예.
아, 현명한 대처법은 <laughs> 남편한테 얘기를 하면 남편들은 보편적으로는 일주일에 한 번 그 전화하는 게 뭐가 그렇게 어렵냐.
<laughs> 예. 예.
너가 그렇게 전화하면 그럼 나는 아내들은 뭐라고 그러냐면 너는 우리 엄마한테 전화 안 하잖아. 우리 엄마는 너한테 전화 요구 안 하잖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음,
그러면 남편들이 뭐라 하냐면 그럼 나도 장모님한테 전화할게. 너도 우리 엄마한테 전화해줘. 또 이렇게 또 얘기가 나와요.
음,
그럼 너 한 번 나 한 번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남편들이 의무적으로 아내에게 본인의 어머니에게 전화를 하기를 바라는 이 마음부터 저는 잘못됐다고 생각이 됩니다.
음, 음, 네.
그리고 또 두 번째 남편도 어떤 남편이 있느냐? 엄마한테 전화를 해요. 자기 엄마한테 전화해갖고 땡땡이가 엄마랑 전화하고 불편하대.
아이고.
왜 자꾸 전화하라 그래? 하지 마. 그런 말 좀 하지 마. 이렇게 딱 대놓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원래 엄청 훌륭해 보이잖아요. <laughs> 그쵸? 그런데 이 후폭풍이 어디로 가요?
음,
며느리한테. 그쵸? 그러면 좀 훌륭한 남편은 어떻게 얘기하면 좋을까요?
어렵다. 이게 오늘 키포인트 같아요.
<laughs> 아, 네. 이제 훌륭한 남편이라면 이제 저희 이제 많은 남편들이 이 영상을 보셨으면 좋겠는데, 저는 실은 며느리가 어머니에게 드리는 전화가 의무가 아니라는 생각부터 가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어,
당연하다고 여기는 그 마음부터가 잘못되어 있는 거죠.
그렇잖아요. 본인의 엄마에게 안부를 묻는 거는 본인이 해도 돼, 충분하고 일이 있을 때 전화드리거나 뭐 생신이라던가 뭔가 기타 기념일이 있을 때 전화드리는 거 너무 당연할 수 있겠지만 그것도 당연하다고 볼 수도 없는 거예요.
맞아요.
그런데 너무나 의무적으로 압박감으로 전화를 드리는 것은 굉장히 큰 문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 남편들은 이 문제에 대해서 생각을 할 때 아, 우리 아내가 어머니에게 전화드리는 것은 의무가 아니라는 생각을 먼저 가지시는 게 중요하고 그래서 저는 이 생각부터 조금 바꿀 필요가 있다. 이렇게 얘기 드리고 싶어요.
당연하게 생각하진 않는 거, 그리고 좀 고맙게 생각하는 거, 이것만으로도 오히려 전화하는데 조금 더 편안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 들고, 사실 또 어머니 입장에서도 좀 자녀를 키워서 독립시켜 주셔야죠.
네. 네.
그쵸?
아, 그럼요. 독립 중요하죠.
그 원가족과의 분리이자 독립, 그쵸. 이제 건강한 관계 유지, 이게 이제 돼야 되는데, 우리 원장님도 자녀들이 이제 다복하시잖아요.
어우, 그럼요.
3명.
예. 저 셋이나 낳습니다.
<laughs> 아들, 딸, 그쵸?
<laughs> 애국자예요. <laughs> 아들 둘에 딸 하나입니다.
저도 이제 아들 하나, 딸 하나.
아, 네네네.
근데 저는 이제 아이들이 어린데도 벌써 약간 그런 생각을 해요.
어떤 생각을 하세요?
그래, 내가 할 일은 너네를 키워서 독립시키는 것이지.
음?
<laughs> 언젠간 떠나라, 이. 아이들이 크면 결국엔 독립을 시키는 게 그 아이를 진짜 키움의 마침표다. 내가 해야 할 일이다.
맞아요, 맞아요.
이런 인식 가져주시는 게 굉장히 좋겠고, 또 남편분이든 아내분이든 중간에서 좀 역할을 잘한다는 거 좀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고, 그 시작이 아까 말씀하신 게 정말 정답인 것 같아요.
음, 음. 네네네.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는 거.
그럼요.
그쵸. 원장님 말씀해 주신 걸 잘 마음에 <laughs> 새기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네.
그래서 한 가정이라도 조금 더 건강하게 회복이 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면서 들었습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예. 예.